안녕하세요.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입니다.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 오늘은요, 심리테스트 한번 해볼 텐데요. 제목은 남이 보는 나의 성격 과연 어떨까? 심리테스트 여러분 해보셨나요? 정말 궁금하시죠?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나도 나를 잘 몰라. 하지만 이걸 통해서 한번 알아볼 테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언제 기분이 가장 좋은가요? 저는 아침, 밤 싫어요. 오후에서 저녁까지 좋은 것 같아요. 당신은 보통 걸음걸이가 어떻습니까? 저는 좀 빠른데 보폭도 크고 좀 키가 크거든요. 당신은 사람들과 얘기를 나눌 때 어떤 행동을 하나요? 팔짱 좀 거만한데 손을 꼭 쥐고 뭔가 긴장돼 있는 것 같아. 엉덩이에 대고 엉덩이 주머니에 손 넣을 때도 있긴 한데 상대방을 만지거나 주무르면서 이건 너무 친할 때 하는 거야. 자신의 턱을 만지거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너무 자신이 없는 것 같아. 좀 거만하지만 팔짱. 당신은 앉아서 쉴 때 어떻게 행동합니까? 저는 다리를 떨고 있는데 다리 떠는 건 없어요. 주로 무릎을 구부리고 양다리를 꼭 붙인다. 좀 붙이는 편이에요. 당신이 정말로 기뻐서 놀랐을 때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저는 아주 크게 웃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웃는 걸로 소리는 크게 내지 않고 웃는다. 당신은 파티나 모임을 갔을 때 주로 어떻게 행동합니까? 모든 사람이 당신의 등장을 알 수 있게끔 요란하게 나타난다. 이렇게는 안 해요. 조용하게 입장해서 당신이 아는 사람을 재빨리 찾아본다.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아는 사람이 있나 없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당신이 어떤 일에 열심히 몰두하고 있을 때 방해를 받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매우 열받는다? 이런 사람들 성공하는 것 같아요. 집중력이 강한 것 같아요. 저는 휴식을 환영하며 기꺼이 응한다. 저는 제 일을 하다가도 누가 뭐라고 하면 바로 응해요. 다음의 색깔 중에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저는 노란색. 오케이. 당신이 잠자리에 누웠을 때 잠들 때까지 하고 있는 자세는? 저는 똑바로 잘 못 누워 있어요. 엎드리지도 않고요. 저는 옆으로 누워서 약간 구부려 누워 있어요. 아기 자세라고 하나요? 당신은 어떤 꿈을 자주 꿉니까? 저는 무서운 꿈 많이 꾸는데. 아, 물건이나 사람 찾는 꿈 많이 꿔요. 이걸로. 자, 궁금궁금 어떻게 나올까? 생기발랄하다고 나오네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저의 성격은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신선하고 생기발랄하고 매력적이고 재미있고 항상 즐거운, 항상 사람들의 관심의 중앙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너무나 균형이 잡혀있기 때문에 당신이 두각을 나타내지 못합니다. 그들은 또한 당신을 친절하고 이해심이 많으며 분별력이 있어서 그들을 즐겁게 해주고 도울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럭저럭 맞는 것 같은데요. 저는 생기발랄한 타입으로 나왔어요. 여러분은 어떤 타입으로 나오는지 오늘 심리테스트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아쉽지만 모바일에선 안 된답니다. PC에서만 돼요. 오늘 심리테스트 남이 보는 나의 성격 알아봤는데요. 자기의 심리를 알아보고 싶은 사람들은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키즈짱게임 퍼스트 폭스. 안녕.